계속해서 그림을 완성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더 들어갈 부분은 지금 나무 윗부분에서 밝은 부분도 소나무의 잎 모양으로 더 채워나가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돌담과 기와 부분도 조금 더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천천히 더 많은 색들을 말리면서 겹쳐 나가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무 가지 부분도 더 진한 색과 질감의 표현들을 천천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나무에서 지금 윗부분은 큰 터치로만 1단계가 되어 있고요. 이제 서서히 소나무의 특징을 보이는 잎의 느낌을 전체적으로 넣어주면서 전체적인 세부를 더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소나무의 잎의 느낌으로 채워주세요. 자, 이 밝은 부분에 잎을 들어가실 때는 너무 짙은 색이 들어가면은 양감의 느낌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물을 좀 섞어서 옅은 느낌으로 들어가 주시는 게 더욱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고 덩어리의 느낌을 살려줄 것 같습니다. 자, 1단계까지는 사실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아요. 하지만 중간 단계부터 완성까지 가기에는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지루한 과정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많은 손이 많이 가야 되는 그런 세심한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떨 때는 수채화하기 때문에 말려주면서 또 겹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 또 돌의 질감 같은 것도 표현할 때도 계속 반복해서 말리고 겹쳐줌으로 인해서 단단한 질감과 풍부한 색감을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계속 더 세부를 표현해 보시면 좋겠고요.
많은 장수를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장을 조금 더 내가 완성도 있게 끌어올려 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게 필요해요. 왜냐하면 내가 이번 그림에서 내가 한 60% 정도의 완성도까지 해볼 수 있었다라고 하면 그 다음 장을 또 새로운 주제로 그리신다고 해도 비슷한 정도에서 더 나갈 수가 없겠죠. 그러면 거기서 진보하는 느낌은, 발전되는 느낌은 좀 적을 거예요. 차라리 한 60% 정도를 완성하는 두 장을 그리실 시간에 한 장을 최대한 70%, 80%까지 끌어올리는 연습을 해보시면 그게 전체적으로는 더욱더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. 다음 장을 그릴 때도 내가 거기까지 끌어올려서 완성을 시켜볼 수 있는 거예요. 물론 더 하고 싶은데 표현이 되지 않아서 못한다 이제 말씀하실 거예요. 그것도 맞는 말씀이시고요. 하지만 내 생각대로 안 되고 너무 오버가 될지라도 혹은 실패를 하거나 혹은 잘 안 되고 너무 진하게 되거나 혹은 지나치게 되더라도 한번 해보시면서 그 정도를 천천히 조절을 하시는 게, 하실 수 있는 데까지는 최대한 한번 묘사라든지 진하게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최대한 한번 끌어올려 보시는 연습을 해보시면 더 도움이 훨씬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터치 크기는 처음에는 조금 큼직큼직한 시원시원한 터치를 하다가 완성으로 가까워 갈수록 좀 더 가늘고 작아지는 크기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렇게 표현하시려면 붓을 약간 세워지는 형태가 되겠죠. 처음에는 붓의 각도를 많이 눕혀서 큰 터치들을 표현했다고 하면 점점 세부로 가실수록 붓의 끝이나 가는 느낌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붓의 각도도 좀 세워지면서 작은 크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물론 작은 붓을 이용해서 또 해볼 수도 있고요. 이렇게도 해보시고 또 큰 붓을 지금 쓰시는 18호, 16호, 20호의 붓들을 세워서 한번 표현해 보시는 것도 내가 오히려 자유롭게 붓을 활용할 수 있는 연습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처음부터 너무 많은 재료를 구비하시기보다는 기본적인 재료를 활용하셔서 내가 그거를 충분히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을 때까지 해보시고, 그렇게 해보신 다음에 또 새로운 도구들을 이용하셔서 해보시는 게 더 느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재료 자체에 너무 많이 가지시려는 생각은 처음에는 굳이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단순한 재료를 내가 습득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다음 재료를 또 구입해서 한번 실험도 해보시고, 그런 것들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면 더 좋겠지요. 내가 세밀한 터치를 한 다음에는 다시 또 붓을 좀 눕혀서 큼직큼직한 터치로 또 중요한 덩어리 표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또 보충해 주시기도 하고 반복을 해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세밀한 터치 뒤에는 큰 터치가 들어가고 또 큰 터치를 한 다음에는 또 세부적인 것들을 봐주시고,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하면 더 점점 풍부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고요. 너무 세밀한 선으로만 가는 것도 나중에 그림이 너무 잘게 보이고 깨져 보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조절을 하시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나무를 또 말리면서 이 돌담 같은 부분도 지금은 기본적인 어떤 표현만 된 거고요. 이 돌 안의 색깔도 다양한 색깔들을 들어가 볼 수 있는데, 가령 예를 들어 여기 잎에 들어갔던 초록색이 아주 옅게 물을 탄 색으로 묽게 만들어서 이 돌 부분에도 들어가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색감이 좀 더 통일감을 지닌 느낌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. 갈색 계열이라고 갈색만 쓰시는 것보다는 다른 색깔을 살짝살짝 가미해 주시면 훨씬 색이 풍부하고 재미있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셔서 옅은 살짝 초록의 느낌이 이 돌담 부분에도 들어가고 또 이런 기와 지붕 부분에도 들어가서 좀 더 전체적인 통일감을 만들어 주실 수도 있어요. 자, 또 이렇게 하시면서 또 땅은 땅대로 더 많이 겹쳐야 되는 부분들을 또 찾아주시면 됩니다. 예전에 제가 많이 과정들을 줄여서 짧은 영상으로 보내드린 경우가 많은데요. 때때로는 조금 천천히 보여드리더라도 또 빨리 넘겨보시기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을 생략하지 않고 다 그 과정을 다 그대로 보여주는 경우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또 중간중간에 놓치는 영상들이나 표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길게도 한번 영상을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가장 진한 색은 너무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 서서히 이제 들어가시는 게 더 자연스럽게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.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듯이 이런 방법들은 하나의 방법이 아닙니다. 소나무를 그리고 길을 그리고 돌담을 그리는 방법들은 너무나 다양하고 이거는 그 중에 하나의 기본적인 방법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많이 그리시다 보면 점점 나만의 방법들이 축적이 되어서 그 안에서 개성적인 어떤 표현들이 자연스럽게 묻어나오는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또 내가 맞는 방식의 표현 방법이라든지 그런 제작 과정, 창작의 과정들을 여러 경로를 통해서 찾아보시고 내가 흥미가 있는 쪽으로 움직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어떤 사람에게는 이 방법이 맞을 수 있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이 방법이 전혀 맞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떤 설명이 나한테 그렇게 큰 흥미를 주지 않을 때는 또 과감히 워낙 유튜브의 특징이 다양한 내용들을 우리가 검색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. 다양하게 살펴보시면서 내가 즐겁고 재밌게 느껴지는 설명 쪽으로 집중을 하셔서 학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했을 때야지 지속적으로 배울 수 있고 지속적으로 해야지만 또 어떤 결과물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니겠어요? 지금 회색 계열로 기와를 처음에 많이 표현했지만 또 겹치는 과정 사이사이에 갈색 계열을 들어가기도 하고 또 돌담의 갈색 계열 위주로 했지만 또 여러 번 겹치는 과정에서 회색이 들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결국은 그 화면 전체에 모든 색깔 계열들이 한 번씩 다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. 자, 지금 이제 이 돌담에 돌을 겹치실 때 이 돌 하나하나에 좀 더 입체감을 표현하고 싶으시면 돌 전체적으로 다 겹치시는 것보다는 돌의 약간 밑부분을 어두운 색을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주시면 조금 하나하나의 돌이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를 가질 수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시면서 또 돌 하나하나를 표현을 해주시기도 하고, 돌을 겹치실 때는 꼭 마른 다음에 겹치시는 게 더 훨씬 돌의 느낌이 잘 납니다. 또 돌 하나하나의 표현이 다 된 다음에는 또 전체적으로 봐주시면서 통일감과 그런 전체적인 균형을 찾아주시는, 전체를 보고 세부를 보고 이 부분들이 반복해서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거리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앞에서 뒤로 갈수록 조금 더 흐린 느낌으로, 뒤에는 너무 많이는 하지 마시고 하시더라도 옅은 색깔로 해주시고요. 나중에 이제 이 앞부분에 본격적으로 좀 더 짙은 색깔들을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지금 돌과 돌 사이사이에도 여러 번 반복해서 좀 짙은 색이 들어가거든요. 이때도 하실 때마다 다 같은 색을 하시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다른 색을 섞어서 변화를 주시고, 겹치는 그 면적도 조금 엇갈리면서 표현을 하시면 그 돌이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를 냅니다. 그래서 항상 많은 변화를 주시기 위해서 한 필 한 필, 한 붓 한 붓 하실 때마다 너무 빨리 하지 마시고 변화를 주기 위한 생각을 하시면서 해주시면, 좀 다르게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하면 훨씬 더 변화가 풍부한 그림이 될 거예요. 그렇다고 변화만 너무 많이 주시면 또 산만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또 통일감을 주시고, 변화와 통일감을 또 적절히 분배를 하는 그런 지혜로움을 또 발휘를 해야 되겠죠. 자, 때로는 이런 과정들, 중간 과정을 지나고 나서 계속 겹쳐야 하는 이런 시기가 올 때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이때는 형태를 잡는 어떤 긴장감이나 이제 그런 것과는 다르게 이 하나하나의 색감의 변화나 이런 중간 과정에서 반복하면서 겹치는 이런 과정을 많이 하는 시기에는 오히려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이 시간에 또 고요함과 집중하는 즐거움을 또 느껴보시면서 몰입을 하시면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지금 회색 계열의 색깔을 섞어서 진한 부분을 조금씩 조금씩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. 회색은 지금 저희가 섞을 때는 흰색과 검은색을 섞지 않고 고동, 남색, 보라를 섞어서 회색을 만드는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.